마태복음 3장 1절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네라 하였으니 그는 손지라 이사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열렀을 때 광야에 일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라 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곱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끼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정이었더라. 이때 에르슬렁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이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발리스인들과 사주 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 합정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니 하나님의 능이 이 돌들로로 아브라함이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누여 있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뿌리에 던지리라. 나는 너희로 애교하게 하기 위하여 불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지에 오시는 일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돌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장 마장을 정하게 하사 알고은 모아 곡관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세례를 받으시다 이때 예수께서 갈리 일리로부터 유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하시니 요한이 말려라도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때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물에 올라오실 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성령이 비둘기 같이 내려 자기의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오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